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까지 삼 일 연속 하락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요. 어, 특히 요 부분, 어, 요 부분에서 그죠? 바로 뭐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은 이제 그렇게 쉽게 주식이 올라가지 않죠. 어, 여기서 이십일선이 머리 위에 저항대로 작용을 해서 또 밑으로 좀 하락을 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일단 여기서 좀 박스권으로 계속해서 좀 지그재그로 올라갔다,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또 내려가면 또 이렇게 올라가는, 어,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어, 지금 뭐 요 정도 공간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뭐 월요일 날 또 살짝 이렇게 빠질 수도 있지만은 바로 양봉으로 이렇게 형성될 수도 있거든요. 그 이제 그거는 이제, 어, 월요일 날 상태 봐서, 어, 다시 또 이렇게, 어, 얘기하기로 해요. 네, 어, 지난 관심 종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히-, 어, 네옴시티 테마죠. 어, 일단 이제 잘 이제 상승을 해서 이렇게 흘러가고 있었는데, 그죠? 빈살만이 안 온다 그래가지고 또 뚝 떨어졌다가, 그죠? 또 월요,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또 이렇게 또 사우디 간다, 다음 달에 사우디 간다라니까 또 이렇게 상승을 했었는데, 어, 다시 또 이렇게 좀 빠지고 있습니다. 그 이제 빠질 때 보면은 거래량이 없어요. 그죠? 거래량도 없고, 이, 요거는 이제 속임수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어, 그러면, 어, 오히려 싸게 사면, 어, 싸게 살수록 더 좋은 거니까, 어, 지금이 오히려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네, 그런 생각도 들고요. 네, 요거는 이제 네옴시티 테마는 지속적으로 이렇게 관심을 갖고, 어, 관찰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한미글로벌, 어, 요것도 제가 이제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그죠, 일 등이라 그랬잖아요. 대장주, 그죠? 대장이라서 그런지 잘 떨어지지도 않아요. 그죠? 다른 건 좀 떨어졌는데, 희림, 희림도 떨어졌고, 네, 유신도 좀 떨어졌지만은 한미글로벌은, 어, 떨어지질 않죠. 예, 역시 어, 대장다운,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근데 이 대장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그거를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세아특수강, 세아특수강도 조금 빠졌어요. 좀 빠졌지만은, 어, 일부러 좀 하락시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때 또 하락시키고 나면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강한 상승이, 어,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거는 이제 미리미리 좀 관심을 가지고, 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곡물 테마, 어, 곡물 테마가 영 힘이 없네요. 그죠? 지금, 음, 영 힘이 없고 좀 의외로 좀 상승을 좀 이렇게 어, 강하게 한번 해줄 줄 알았는데, 그죠? 좀 자꾸 빠지기만 하고 좀, 어, 안타까운 그런 상황인데 또 지켜보자고요. 일단 지켜보고 또 계속해서 뭐 전쟁이 끝나면 모를까, 전쟁이 끝나는 것도 아니고 계속해서 지금 뭐 싸우고 있는데 뭐, 그죠? 그러면 또, 어, 곡물주 한번 희망을 가지고 네, 지속적으로 관찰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대주산업도 좀 많이 빠졌죠. 이런 식으로 빠져, 빠졌는데 또 이러다가 또 언제 또 상한가 한 방 터질지 누가 압니까? <laughs> 그죠? 또 한일사료도 그렇고, 네, 고려산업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지금 좀 빠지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오늘 장이 좀 안 좋았어요. 그죠? 오늘 뭐 지지부진한 게 희마리도 없고, 그죠? 금요일이라서 항상 금요일은 좀 장이 약한데, 어, 그런데 또 뭔가 이렇게 지수도 강한 그런 뭐 모습이 나오지도 않고, 그래서 또 전체적으로 좀 종목들이 많이 하락한 것 같은, 네, 그런 상황입니다. 하이스틸도 좀 빠지고 있죠. 어, 또 이런 현대제철이 좀 전면적으로 파업을, 어, 좀 나선다면은 이 철강 종목들이 좀 반사이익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지 않겠나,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대동스틸, 대동스틸도 좀 빠졌죠. 빠졌지만 요거, 어, 좀 기다리면 터질만 한데, 그죠? 이거 뭐 언제 터지려고 그러는 건지 좀 지켜보자고요. 뭐 밥이 될 때까지, 그죠? 또 금양, 금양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다 상승을 했죠. 여기까지 다 상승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다시 또 좀 빠졌는데, 뭐 요런 리튬 종목들은 이제, 그죠? 뭐 하, 하루 이렇게 막 수익 나고 이렇게 또 단타 쳐서 먹을 수도 있는 거고, 빠지면은 또 빠지는 거 살짝 기다렸다가, 그죠? 또 양봉에 또 한번 매수를 해볼 수도 있는 거죠. 뭐 요런 거는 계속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뭐 빠지면 이렇게 빠지면은 또 상승하고, 그죠? 빠지면 상승하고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이건 뭐 하루아침에 이렇게 막 단타 치고 끝나는 게 아니니까, 그죠? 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요거는 리튬 종목들은 지키-, 관찰을 할 필요가 있어요. 미래나노텍 요것도 마찬가지죠. 요렇게 상승했다가 빠질 때 거래량 없죠. 거래량 없고, 그러면 여기서 이 뭐 양봉 하나만 붙어주면은 또 다시 불 붙죠. 불 붙으면 다시 또 이렇게 상승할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리고 알루미늄 테마 지금 뭐 좀 빠지고 있기는 한데, 그죠? 또 이 미국이 그저 러시아의 이런 알루미늄 요런 또 규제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뭐 수입 금지 어, 요런 거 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어, 좀 상승을 했었는데 좀 빠지고 있어요. 요것도 또 어, 자기 그런 테마가 이제 자기 차례가 오면은 상승을 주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뭐 주식이라는 것이 이렇게 일자로 그냥 쭉 다이렉트로 막 가는 게 아니잖아요. 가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했다가 조정 줬다가 또 상승했다가 그런, 그런 모습들이 나올 거예요, 아마. 알루미늄 테마는 개인적으로 요 한번 좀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또 조일 알루미늄 요것도 좀 빠졌습니다. 빠졌고 피제이 메탈 요것도 좀 올라갔다 빠졌고요. 어, 그리고 이런 희토류 테마. 네, 희토류 테마 같은 경우에는 좀, 어, 오늘 좀 이렇게 날아가도 뭐 큰 이상이 없었는데 오늘 좀 빠졌어요. 빠지면서 거래량도 없죠. 그럼 결과적으로 뭐 파는 사람도 없다라는 거고, 오늘 뭐 전체적으로 장이 안 좋고 그러니까 또 뭐 세력들도 올릴 마음이 없었던 것 같아요. 좀 쉬어가는 구간이 아니었나 전체적으로. 이거는 이제 좀 뭐 지켜보시면 알겠지만은 요 희토류 같은 문제는 그죠, 계속해서 중국하고 미국하고 말싸움하고 신경전 벌이고 그러기 때문에 이거 하루아침에 막 끝나는 게 아니, 그렇죠. 서로 미안했다 그러고 화해하고 막 그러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분명히 어 뭐 올라갔다가 이렇게 좀 조정을 받고 뭐 떨어질 일도 없는데 떨어졌어, 그죠? 어, 요런 거는 이제 속임수다라는 거죠. 속임수. 그러면 결국에는 어 이렇게 올라갔다가 좀 빠지더라도 다시 또 뛰쳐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죠. 그죠? 유니온도 그렇고 뭐 티플렉스도 그렇고, 그죠? 전체적으로 아직 다 살아있는 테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네, 쎄노텍 요거는 이제 아주 차트의 모습이 좋았었는데요. 지금 좀 음봉으로 빠졌어요. 그래서 아, 오늘 뭐 특별히 뭐가 뭐 안 좋아서 뭐 그럴 수도 있죠. 안 좋아서 빠진 걸 수도 있죠. 하지만 뭐 특별히 뭐 이렇다 할 그런 건 없었던 걸로 보여요. 이렇다 할 그런 움직임은 없었는데 전체적으로 다 종목들이 좀 빠졌어요. 그래서 어, 종목에 뭐 문제가 있어서 재료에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빠진 것들이 아니라 그냥 오늘 또 금요일이고 또 뭐 세력들도 굳이 오늘 올리고 싶은 마음이 없었던 것 같다. 그래 한 종목만 그러면은 그죠? 그러면 한 종목이 문제가 있는 거죠. 하지만 전체적으로 다 그랬어요. 오늘 전체적으로 다 거의 다 그랬기 때문에 네, 요 음봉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쓸 필요 없다. 그래서 또 밑에 또 거래량도 굉장히 적잖아요. 그죠? 아, 요런 거는 세력들이 속임수예요. 속임수. 요렇게 또 요렇게 올렸다가 하락시키고 요, 요런 데서 이제 또 십일선에서 그죠? 또 만들죠. 양봉 그런 것도 만들어 가지고 예, 또 상승시키는 예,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주식을 어, 또 수익 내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계속해서 어, 혼란에 빠뜨리고 속인단 말이에요. 그러고 속이고 나면 아예 주식을 매도하고 나면은 그땐 다시 주식을 갖다 끌어올려서 상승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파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아, 이거 그죠? <laughs> 여러분들 그런 경험들 많이 하셨을 거예요. 네, 네오이뮨텍 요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잖아요. 그죠? 여기서 쭉 참새들이 앉아가지고 그죠? 짝짝짝짝짝 이런 모습이 이제 에너지를 응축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 거래량이 자꾸 뭐 줄고 있어. 거래량은 줄었어요. 줄었는데 또 그냥 쑥쑥 빠져, 힘없이 쑥쑥 빠진다라는 거예요. 아, 요것도 뭐 크게 뭐 종목에 문제가 있어서라기보다는 그냥 전체적인 종목들이 다 이런다. 지금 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건, 떨어질 때 좀 거래량이 이렇게 막 커지면서 막 떨어지면 모르겠는데 요것들은 그냥 어, 세력들이 좀 속임수를 부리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또 상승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판단하고 다음 주에 한번 보자고요. 다음 주에 반등이 한번 나오는지. 네, 어, 월요일 날 관심 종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월 이십사일 관심 종목 성우하이텍, 세계 최초 전기차용 배터리 보호 복합 소재 개발. 성우하이텍이 세계 최초로 전기차용 배터리를 보호하는 복합 소재를 개발해 양산 차종에 적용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면서 강세를 보이고 있다. 네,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네, 성우하이텍 딱 봐도 모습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죠? 장대 양봉에 또 어, 여기까지 이렇게 상승했다가 또 좀 빠지고 거래량 줄고, 그죠? 모습이 좀 좋습니다. 근데 뭐 물론 이제 뭐 양봉이 나오진 않았어요. 아직 양봉이 나오진 않았지만은 요게 뭐 요런, 요런 데서 충분히 뭐 떨어진다래도 여기서 딱 지지를 받고 어, 반등으로 충분히 올라갈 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네, 또 시간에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 아주 어, 좋게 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 시간외로 오르지 않더라도 반드시 상승할 그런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주봉상에서도 그죠? 지금 모습이 좋죠? 또 하늘을 찌르는 그런 아더왕의 칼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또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어, 또 월봉에서도 지금 보면은 이십월선 찔렀죠? 한번 뚫고 나, 내려왔기 때문에 한번 길을 닦아놨으니까 또 한번 상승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지아이텍, 지아이텍 주가 소폭 상승, 이 차 복합 소재 검증 완료. 네, 지아이텍이 어, 보유한 이번 신소재 적용 및 표면 코팅 기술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유일한 제품으로 알려졌으며 이미 검증이 완료된 것으로 알려졌다. 네, 어, 뉴스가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지아이텍 보시면은 또 장대 양봉 그리죠? 장대 양봉에 또 이렇게 쑥쑥쑥 빠지죠? 빠질 때 거래량 줄죠? 또 오일선 올라오죠? 이런 식으로 봤을 때 또 모습이 굉장히 좋다. 여기는 어, 또 다음 주에 한번 어, 상승할 만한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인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또 주봉에서도 지금 보시면은 상승, 그죠? 상승 조정, 상승, 그죠? 또 오 주선, 십 주선 다 뚫어버렸죠? 아주 모습이 좋습니다. 또 월봉에서는 시월선까지 뚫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 이제 다음, 이제, 어, 다음 주에, 어, 이렇게 좀 더, 어, 월봉에서 커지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커 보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어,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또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